오늘은 애견 동반이 가능한 10만원대 가성비 독채 숙소 60초 만에 보여드릴게요. 판포현스테이는 제주의 서쪽 판포에 있어요. 판포포구가 스노클링으로 유명해서 여름에 무척 인기가 많은 지역이에요. 두 개의 동이 있는데 B동은 최저 15만원에 예약이 가능해서 무척 가성비가 좋아요. A동 입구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. 넓은 잔디 마당에는 불멍을 할 수 있는 캠핑 테이블이 있어요. 데크 위에는 바베큐 할 수 있는 화로와 야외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어요. 애견 동반 숙소에 알맞게 마당은 울타리가 둘러져 있어서 강아지를 풀어놓고 여유롭고 자유롭게 바베큐를 즐길 수 있어요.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. 천정이 높아 개방감이 좋은 거실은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. 야외 데크로 나갈 수 있는 거실에는 armchair와 TV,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요. 밥그릇, 물그릇이 함께 놓여진 멍멍이 휴게실도 있네요. 주방 공간에는 커피 캡슐과 머신, 조리도구, 인덕션 등이 갖춰져 있어서 여행 기간 동안 편하게 요리를 할 수 있어요. 화장실은 샤워부스와 세면대, 변기가 설치되어 있어요. A동은 별도의 침실로 구분되어 있는데요. 침실에는 화장대와 전신 거울이 준비되어 있고 퀸 사이즈 침대도 세팅되어 있어요. 침대에 누워보는 바깥 풍경은 무척 서정적인 제주의 모습이었어요. B동은 원룸형 타입으로 되어 있으며 영상에 태그되어 있는 계정을 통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어요. 팔로우하시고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시면 가격대별로 정리된 숙소 리스트를 보실 수 있어요.